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애터미의 디바 로열마스터 신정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다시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박송희님, 신정임 총장님 안녕하세요. 인사가 나왔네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김은혜님, 신정임 로얄님 기대됩니다. 기대하셔도 됩니다. 좋습니다. 황정숙님, 총장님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50대예요. 그런데 지금처럼 가을 날씨, 또 50대 이상의 분들은 피부 고민 상당히 많으시죠. 어떻게 그렇게 주름은 날로 날로 늘어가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그렇게 피부 탄력은 날로 날로 줄어가는지. 거기다 저는 건성이에요. 그래서 탄력, 주름에 너무 고민이 많은데요. 시너지 앰플을 만나고 나서 제 피부에 자신감이 좀 생겼거든요. 제 피부 어떤가요? 네, 마음껏 올려주셔도 됩니다. 김은혜님 믿기지 않아요. 네, 이렇게 시너지 앰플이 좋다 보니까 제가 꾸준하게 열심히 쓰다 보니 저도 제 얼굴에 놀라더라고요. 진짜 좋아져서 요즘은 진짜 행복한데 이 행복한 경험치들을 오늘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서부터 시너지 앰플에 대해서 조금 더 다양하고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짱짱짱 행복 애터미 TV님 감사합니다. 저는 애터미 만나기 전에 굉장히 많이 악건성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아침에 화장을 하고 나가면 오후에 당기고 시간이 더 지나가면 찢어질 듯이 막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수분 좀 보충해 보려고 저녁에 영양크림을 바르면 언제 먹어 들어갔냐 싶을 정도로 쏙 먹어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썼던 화장품 중에서는 애터미가 가장 촉촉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쓰게 됐고, 동네에 아는 지인이 야, 너 얼굴 환해졌다? 이 얘기에 제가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실 전 예뻐졌다는 얘기보다 환해졌다, 뭐 하얘졌다 이런 얘기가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정말 신나게 잘 발랐고, 앱솔루트 제품이 나오고 나니까 바르고 나서 피부결, 뭐 피부톤 너무 좋아졌어요. 역시 애터미 좋다, 애터미 짱이다 이러고 있는데 고기능성, 고영양의 시너지 앰플이 또 나온다고 하잖아요. 제가 얼마나 많이 기대했게요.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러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오고 나서 발라봤더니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세트를 썼습니다. 여러분은 몇 세트나 쓰셨나요? 제가 과연 몇 세트나 썼을까요? 네, 마음껏 댓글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신정임 총장님 환해지셨어요. 이혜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분 인생 살 줄 아시네. 네, 저 2세트째요. 네, 2세트 좋습니다. 저는 몇 세트나 썼을까요? 허지연님 5.
네네네. 엄청 올라가네요. 허강희님 5. 네, 거의 비슷한데요. 저는 6세트째 쓰고 있습니다. 네, 거의 시너지 앰플을 얼굴에 들이붓는 수준이죠, 뭐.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떤 분이 제 뒤통수에서 시너지 앰플이 튀어나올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4세트, 3세트, 10세트! 네, 그렇게 좋아 보이나요? 네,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쓰다 보니까 피부톤, 뭐 광채, 탄력, 정말 good이에요. 정말 good. 요즘은 진짜 거울 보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아직도 시너지 앰플 사용 안 하신 분이 계신가요? 안 돼요. 오늘부터 지금 당장 바로 now 시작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강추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자랑을 하니까 그러면 총장님은 어떤 제품이 좋으세요? 가장 하나 좋은 거 one pick을 꼽으라면 어떤 걸 꼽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one pick이 뭔가요? 저는 이 시너지 앰플 사실은 0번서부터 1번, 2번, 3번 다 좋아요. 그런데 제가 애터미 만나기 전에 제 별명이 섹시 디바였어요. 새까맣고 시커먼 디바. 그런데 이 1번을 쓰고 나서 굉장히 미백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1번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데 1번을 넘어 더 좋은 저의 one pick은 2번입니다. 지금 윤경숙님 2번, 조세리님 2번, 2번 좋아하는 분들 되게 많은데요. 저 역시도 이 시너지 앰플 2번 골드, real gold infusion입니다. 어떤 분은 급해서 금, 막 골드 이렇게 쓰시는데요. 진짜 색깔마저도 너무 영롱하고 아름답잖아요. 고급지잖아요. 이 24K 골드 real gold가 강력한 리프팅 효과가 있어서 깊은 주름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어요. 특히나 주름, 뭐 탄력 고민하신 분들에게 정말 딱 맞는 안성맞춤의 앰플이라고, 맞춤 앰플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이 2번 앰플을 꾸준하게 쓰면서 느낌이 피부가 탱탱하게 차오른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 인절미 아시죠? 인절미 콩가루 바르기 전에 아주 그냥 쫀쫀하고 탱탱하고 쫄깃쫄깃하고 그걸 제 피부에서 느낄 수가 있잖아요. 나중에 제 쌩얼 보고 싶으신 분들 보세요. 자신 있게 공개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진짜 좋아요. 뭐 0번과 2번, 이찬호 2번입니다. 주로 2번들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0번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이렇게 정말 좋은 2번인데 여러분 근데 제가 시너지 앰플 라이브 방송을 여러 번 봤는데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떻게 쓰시냐면 0번과 나머지를 나눠볼게요. 0번은 기초, 나머지는 집중 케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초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집중 케어를 아무리 해도 효과가 별로 잘 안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0번을 제대로 잘 써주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위에는 액티브 앰플, 밑에는 코어 앰플. 너무 고기능성 영양 성분이 많으니까 이 액티브 성분들이 안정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요걸 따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쓰실 때는 이렇게 액티브 앰플을 꼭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흔드시는 거예요. Shake it, shake it, shake it. 몸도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이렇게 흔들어서 쓰시는 건데 이렇게 다 흔드시고 나셔서 뚜껑을 갈아 끼우시는 거예요. 지관이 있는 뚜껑으로 갈아 끼우시는데 이렇게 보시면 하얀 종이 커버가 있잖아요. 이걸 꺼내지 않고 바로 끼워서 쓰면서 지관이 자꾸 불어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꼭 빼고 이렇게 끼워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4주 만에 내가 변화될 수 있는 미라클한 기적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니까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어떻게 쓰냐, 이 시너지 앰플이 어떻게 하면 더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 있냐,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쓰시나요? 저는 기초 제품 앱솔루트하고 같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앱솔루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앱솔루트를 쓰고 나서 제 피부결, 피부톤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적당하고 촉촉한 수분감과 영양감을 줍니다. 네, 기초 제품 다른 거랑 쓰시는 분 있으면 마음껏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같이 쓰는데 이 시너지 앰플을 쓰고 나면 한 번 더 집중 케어되는 고기능성 고영양이 내 피부로 들어와서 집중 케어되는 느낌입니다. 그런데 기초 제품하고 쓸 때 예, 쓰는 방법, 막 앱솔 기초 쓰시는 분이 확실히 많네요. 네, 앱솔루트. 저도 앱솔루트 쓰는데 순서를 어떻게 쓸까 난감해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본인 피부 타입에 맞춰서 쓰면 되는데 앱솔루트 기초를 쓸 때 내 얼굴에 유분이 좀 많다 하시는 분은 기초를 좀 과감하게 빼시고 토너 쓰시고 시너지 앰플 쓰시고 로션 쓰신 다음에 영양크림이나 아이크림 중에 하나를 발라주시면 돼요. 그런데 나는 유분기가 너무 없어요. 전 정말, 정말 악건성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기초를 조금 더 투여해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떻게 쓰느냐? 저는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쓰고 있는데요. 아침에는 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예, 보이시나요? 앱솔 토너를 쓰고 제가 피부가 좀 건성이어서 앱솔 앰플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너지 앰플 0번, 2번, 3번 중에 하나를 쓰고 있고 영양크림을 쓰고 있는데 1번이 빠진 이유가 있습니다. 1번 비타 루미너스는 선크림을 꼼꼼하게 발라줘야 되는데 제가 좀 성격이 약간 남성스러워서 꼼꼼하지가 않아서 0번, 2번, 3번만 쓰고 1번은 저녁으로 미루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 사용하고 있고요. 저녁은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눠서 쓰고 있어요. 첫 번째는 네, 이렇게 1번 비타 루미너스를 쓸 때 토너 쓰고 앰플 쓰고 난 다음에 1번 비타 루미너스를 쓰고 아이크림을 쓰고 영양크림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너지 앰플 1번을 쓸 때는 이렇게 바르고 있고요. 나머지를 쓸 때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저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토너 쓰고 앰플 쓰고 0번, 2번, 3번 중에 하나를 쓰고요. 스팟 아웃 에센스를 씁니다. 저처럼 탄력이 고민이 되지만 미백도 고민되는 분은 스팟 아웃 에센스를 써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아이크림, 스팟 아웃 크림 순서대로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 스팟 아웃 에센스를 저는 토너 바로 다음으로 썼었어요. 왜 그러냐면 미백 제품이 화장품 앞 단계에 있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설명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은영 실장님한테 여쭤봤더니 아니랍니다. 시너지 앰플을 쓰고 나서 그 다음에 네, 스팟 아웃을 쓰시는 게 순서가 맞대요. 이 순서 잊어버리지 말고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 바를 때 좀 듬뿍듬뿍 발라요. 그러면 지금서부터 저 본격적으로 한번 제가 발라보도록 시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화장을 좀 지워야 되는데 사실은 여러분 앞에서 화장 지우는 게 좀 쑥스럽고 민망하긴 하지만 시너지 앰플을 쓰고 나서 제가 피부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탄력도 생기고 탱탱하고 또 반짝반짝 거리다 보니까 오늘 조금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해 주세요. 네, 괜찮은가요? 일단 네, 오늘 클렌징 워터로 쓸 건데요. 지금 같은 상황이나 여행 갔을 때 또는 정말 귀찮은 날 이 클렌징 워터로 닦아주시면 너무 좋은 게 세안을 따로 안 해도 돼요. 귀여워요. 두구두구 허지연님 감사합니다. 아, 나 귀엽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네 또. 네, 쌩얼 기대 기대. 조연아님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네, 정말 예쁘게 아침에 화장을 했는데 지운 게 좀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발라야죠. 더 어려 보여요. 어머, 거짓말인 줄 알지만 너무 행복하다. 김은혜님 감사해요. 박한숙님 예쁘십니다. 너무 귀여우세요. 송TV님. 아우, 네. 내가 50대가 넘어서 귀엽다는 얘기는 또 너무 좋네. <laughs> 네, 좋습니다. 이렇게 화장을 지우고 나서 기초를 좀 발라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네, 치우고 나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시너지 앰플은 오늘은 2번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해요. 일단 토너를 바를 때 저는 손에 묻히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좋은 성분이 왠지 손으로 다 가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바로 얼굴로 바르고 있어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 바르는 대로 한번 발라볼게요. 봐주세요. 이렇게 올라가라 올라가라 하면서 위로 좀 많이 올려주고 있어요. 네. 빛나는 피부 애터미 송TV님, 네, 구미정 청주 명품 이제 출첵하시나요? 네, 예뻐요 정원님 감사합니다. 앰플을 쓸 때 예전에는 굉장히 많이 썼는데 시너지 앰플이 나오고 나서는 한 번만 스포이드 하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아, 건강 피부 인정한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강정희님 쌩얼인지 모르겠다고요? 화장하신 것 같다고? <laughs> 네, 좋습니다. 양양헤라님 예뻐요. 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네요. 예, 이제 시너지 앰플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정말 좋아요. 이거 바를 때는요, 제가 약간 황제가 된 듯한 느낌? 얼굴에 금빛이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피부가 도자기 같아요. 윤경수님 너무 감사하고요. 네, 필승 애터미 앰플 양을 줄이셨군요. 네, 시너지 앰플이 평상시에 집에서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많이 쓰지만 오늘은 여러분 앞에 실수 안 하려고 조금은 줄였어요. 어떤가요? 피부에 광채 나나요? 역시 금, 우지훈님, 음지측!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시너지 스팟아웃 에센스를 바르는데 전 이거 바를 때 주문을 외웁니다. 금조항! 네, 저도 좋습니다. 이렇게 바를 때 하얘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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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주문을 외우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진짜 제 피부가 정말 많이 하얘졌어요. 네, 이렇게 바르고 나서 원래는 아이크림도 온 얼굴에 다 발랐어요. 근데 시너지 앰플이 워낙 고영양이고 고기능이다 보니까 제가 아이크림은 제 주름 부위, 조금 걱정되는 부위, 이마하고 눈가하고 팔자주름, 그 다음에 목 부위를 바르고 있습니다. 와, 총장님 눈부셔요. 장다연님 감사합니다. 추승옥님 섹시. 아이, 새까맣고 시커멓고 이제 아니라니까요. 하얘졌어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아이크림까지 바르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스팟아웃 영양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팟아웃 영양크림은 그동안에 발랐던 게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얇게만 덧발라준다라는 느낌으로 바르고 있어요. 네, 어떤가요? 제 피부. 백설공주 조연아님. 네, 곽경자님 내용이 너무너무 좋아요. 또 보고 싶습니까? 네, 일단 오늘 집중해서 잘 봐주세요. 이렇게 기초를 다 바르고 나서 앱솔루트하고 시너지 앰플을 쓰면서 시너지 효과가 좋아졌는데 한 가지 더 있어요. 시너지가 가장 극대화될 수 있는 거.
선민김, 광나유. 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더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같이 사용하는 제품이 있는데 마구마구 댓글 올려주, 아, 부스터! 필승 애터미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홍재영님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네, 부스터 사용하고 있는데 진짜 부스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케이스도 짜잔! 신주훈님 EP 부스터 맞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너무 고급지잖아요? 그렇죠. 디바이스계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정도로 너무 괜찮은데요. 이렇게 첫 번째 버튼을 꾹 누르시면 블루 모드가 나와요. 바로 발랐으니까 바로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턱은 위로 올려두듯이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되고요. 지지지지 진동 소리도 들리시나요? 진짜 혁명입니다. 네, 신주훈님. 그 다음에 볼 부위는 옆으로 밀어주시거나 45도 부위로 각도로 밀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쓰고 나서 제 팔자 주름이 진짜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 다음에 이마 부위는 주름하고 반대 방향으로 위로 밀어주시거나 45도. 김기라님, 총장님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박지현님 부스터 진짜 좋죠. 이렇게 밀어주시는데 이게 모드마다 하는 역할이 좀 달라요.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하얀 모드. 1번 비타 루미너스랑 쓰면 굉장히 좋고요. 시간은 한 2분 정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 단계는 네, 퍼플 모드인데요. 2번이나 3번 시너지 앰플하고 같이 써주신다면 탄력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각 모드마다 이렇게 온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따뜻해지면 아무래도 피부도 열리고 더 좋잖아요. 이렇게 보면 뒤에 불빛 보이시죠? 두 번째 버튼을 꾹 누르시면 불빛이 없어지면서 온열 모드가 해제돼서 온열이 싫으신 분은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면 위에 있는 버튼으로 한 번 더 누르면 세기가 네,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 부스터 사용 탄력 up! 예, 좋습니다. 네, 얼굴 작아졌어요. 네, 좋습니다. 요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어떤 분들이 저 임플란트 했는데 괜찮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조연아님 리프트 탄력 최고야. 저도 사실은 임플란트를 했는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조금 피곤하면 조금 더 지지직 진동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그땐 좀 피해서 쓰고 있고요. 아니면 세기를 좀 약하게 하면 그 부위를 피해서 쓰면 얼마든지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임플란트를 했는데 저는 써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시너지 앰플, 또 이 EP 스킨 부스터를 같이 쓰시다 보면 정말 상상 이상이고요. 이 EP 부스터가 세포에 기를 내줘서 이 시너지 앰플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데, 이 좋은 제품 어떻게 알리는 게 좋을까요?
네, 가장 좋은 건 내 얼굴이 달라져야 돼요. 정말 열심히 잘 쓰다 보면 내 얼굴이 달라지면 내가 스스로 자신감이 느껴져서 다른 분한테 얘기하기가 좋고요. 또 내 얼굴이 달라지다 보면 다른 분들께서 너 얼굴 진짜 좋아진 것 같다? 뭐 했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이 제품에 대한 확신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잘 많이 쓰시고 내 얼굴부터 변해라. 두 번째는 이렇게 멋진 시너지 앰플하고 부스터하고 같이 가지고 다니시는 거예요. 부피 별로 안 됩니다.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마사지 해주는 것보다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고급지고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민호님, 시너지 앰플 예상, 아, 예, 품절 예상이래요. 오늘 품절 한번 가보자고요. 네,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사람들이 견물생심이라고 보면 또 사고 싶잖아요. 거기에 시너지 앰플 한 방울씩 떨어뜨려 줘 보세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가지고 다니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고요. 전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진짜로 정말로 앰플이나 제품 쓰기 전에 사진을 먼저 한 장 찍으셔라. 그리고 다 지난 다음에 사진을 한번 찍으시면 본인이 스스로도 달라졌다, 좋아졌다고 느끼면 그때 소개시켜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진짜 시너지 앰플 이 4주 정도 쓰고 나면 너무 좋아서 달라졌다고 소개시켜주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반드시 사진 찍게 하시고 안 찍으시면 여러분이 쓰시면 찍어주시면 그게 좋은 판매 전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너지 앰플, 지금부터 질문들을 좀 받아보도록 할 텐데요. 마음껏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유미경님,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도 또 질문에서 꿀팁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네네. 시너지 앰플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남성 전용. 네, 박성진님, 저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코 성형해도 사용 가능한가요? 성형 부위는 피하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예. 여드름성 피부에 김정은님, 시너지 앰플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가요? 이거 잘 들어보세요. 여드름이신 분들. 일단 처음에 아크네 토너로 여드름균을 좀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AC 솔루션으로 가볍게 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시너지 앰플을 발라주시는 겁니다. 근데 이때 여드름성 피부는 특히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one pick 이 24K 골드 인퓨전은 안 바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얼굴에서 기름기가 나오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나왔으면 좋겠다. 이지선님 너무 좋아요. 진짜 좋습니다. 네, 1번 쓰니까 여드름이 더 올라왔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그럼 0번 쓰시고, 네, AC 솔루션을 얇게 바르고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미자님, 꼭 1주차별로 한 개의 앰플만 사용해야 되나요? 두 개의 앰플 이상 믹스해도 되나요? 네, 두 개 이상 믹스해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0번, 2번, 0번, 3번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본인에 따라서 맞춰서 쓰시면 되는데 이왕이면 0번이 좀 뒤로 가게 쓰시면 좋겠고요. 난 수분이 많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0번을 먼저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이때 주의점이 있어요. 이건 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앰플을 하나 바르고 나서 흡수가 꼭 된 다음에 다른 걸 발라야 효과적이지, 아직 흡수가 채 되지도 않았는데 발라가지고 얼굴에 땀이 흐르는 것처럼 보이면 그건 오히려 더 효과적이지 않대요. 그런데 가장 좋은 시너지 앰플 궁합 조합은 2번, 3번을 레이어드하는 게, 믹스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저처럼 피부 탄력 고민되시는 분 2번, 3번 많이 믹스해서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질문, 네, 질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24세 사용 가능합니다. 네, 행복TV님 가능합니다. 20대 써도 좋은가요? 네, 완전 좋아요. 0번, 1번을 20대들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허지연님. 네, 박순재님, 저는 얼굴이 까만 편이라 애터미 미백 기능성 스팟아웃 라인과 1번 비타 루미너스를 같이 사용 중인데 잘 사용하고 있는 게 맞나요? 네, 사실은 1번도 미백 기능성, 스팟아웃도 미백 기능성이잖아요. 미백 기능성은 미백에 좋은 AHA 성분이라든지 다른 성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이 겹쳐지면 피부에 자극감을 줘서 오히려 두 개 쓰는 것보다는 아까 저처럼 1번 쓸 때는 다른 제품을, 그 다음에 0번, 2번, 3번을 쓸 때는 스팟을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거의 마지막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요. 박은수님, 저는 peel-off 마스크 자주 사용하는데요. 시너지 앰플 사용 후 바르는 것이 좋을까요? 시너지 앰플 사용 전에 peel-off 하는 게 좋을까요? 어머, 저도 peel-off 마스크팩 너무 좋아해요. 제가 써서 얼굴 굉장히 많이 작아졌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진짜 이것만은 기억해 주세요. 시너지 앰플도 너무 좋고 peel-off 마스크팩도 너무 좋은데 너무 안타깝게도 두 개를 같이 쓰고 쓰는 거는 좀 비추해요. 시너지 앰플을 쓰기 전에 peel-off 마스크팩을 하시든지, 시너지 앰플을 쓰고 나서는 peel-off 마스크팩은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유가 왜냐? peel-off 마스크, 그야말로 뜯어낸다라는 거잖아요. 피부 정화작용을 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비싸고 고기능의 화장품을 발라놓고 같이 다 띄어져 나가버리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꼭 팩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peel-off 마스크팩 말고 겔 마스크팩이나 데일리 마스크팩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꿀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파란 앰플은 블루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에 정말 본인 피부에 맞는 화장품 찾아 헤매시느라고 고생하셨죠? 이제부터는 방황 끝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50대 이상의 중년분들에게 시너지 앰플은 이제 더 이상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필수예요, 필수예요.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20대. 네, 가는 세월을 막을 수는 없지만 피부 노화는 늦출 수 있습니다. 시너지 앰플로 정말 정말 젊고 아름답고 더 예뻐지시고 자신감 있는 멋진 분들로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터미 디바 로열마스터 신정임이었고요. 여러분, 저는 유튜브 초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고 있으니 저희 필승 애터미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